예, 오늘 이 본문의 어, 이야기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국가를 탈출해서 예, 광야로 진입해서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그 길에서 생긴 사건을 다룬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내 광야길로 또 사막길로 그렇게 접어들게 되었고, 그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모양과 여러 가지 상황에 혹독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자, 그런 중에서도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참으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그렇게 나아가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그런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지시대로 신광야를 떠났고 여호와의 지시대로 또 그것을 이동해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당도했다 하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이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아마 첫 번째 했던 일은 아마 천막을 쳤을 것이고, 어, 그렇게 이제 거기서 숙소를 정비하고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문제가 하나 발생했는데 그 문제가 뭔가 하면 마실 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시다 하는 이 단어는 그 의미는 뭐냐면 목마름을 해결할 식수가 없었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목마름을 해결할 식수가 없었다. 즉 식수가 바닥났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사막에서 땀이 빨빨 흘러 흐르는 그런 광야에서 어, 이렇게 식수가 떨어졌으니 정말 큰 낭패를 만난 것입니다. 어, 이 사막 같은 데서나 광야 같은 데서는 예, 음식물 떨어지는 예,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실 물이 떨어지는 것, 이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바람에 목말라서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샘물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 지도자와 다투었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했냐면 양사방 수십 킬로를 바라봐도 물 나올 곳이라고 하는 것은 없었기 때문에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그쪽에는 날이 워낙 맑은 날이 많아가지고 일 년에 비가 와봐야 조금 그것도 이슬비처럼 오는 그 정도도 아닌 그런 것이 하루 이틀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쨍쨍 내릴 때는 햇빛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앞을 쫙 내다보니까 뭐 보, 보이는 것만 이거는 물 나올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요 다투었다는 이 말은 립이라고 하는 어, 히브리 단어인데, 예, 다투었다는 이런 의미도 있지만 예, 꾸중하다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혹은 책망하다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문맥적으로 보면 모세와 다투었다가 아니고 그 어른들이 모세에게 찾아가서는 모세를 꾸짖었다는 것입니다. 예, 모세를 책망했다는 것입니다. 예, 모세, 네가 당신이 지금 크게 잘못하고 있다. 왜 우리를 애굽에 그대로 내버려 두지? 이 광야를 이끌게 와서 이렇게 목말라 죽게 네가 하느냐? 도대체 이게 뭐냐? 네가 이럴 줄 모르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했느냐? 어? 우리가 어디 가나안 땅 달락했나? 괜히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결국은 목말라 죽이고 네가 이랬으니까 책임지라. 이렇게 꾸짖고 그렇게 나무라고 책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삼 절에서도 보면 어, 또 엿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모세에 대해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바로 이 말은 책임지라는 그런 뜻입니다. 쉽게 말한다면 나무라고 꾸중하고 책망했다는 그런 의도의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그들을 향하여 모세가 뭐라 합니까? 이 절에 보시면 나옵니다만, 이 절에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에게 꾸짖느냐? 어찌하여 나를 원망하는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는가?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시험했다 그랬는데, 이 시험하다는 이 단어는 뭐냐면 나사라는 강조형 동사입니다. 나사라는 강조형 동사인데 여기 문맥적으로 볼 때는 대항하다, 예, 그 다음에 도전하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도전하다, 대항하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께 도전하느냐? 어찌하여 여호와께 대항하는가? 그런 짓을 하지 마라 하면서 모세가 그들에게 자제시켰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달라들었을 걸로 봅니다. 여호와 당신이 말이지 우리를 데리고 나왔으면 책임을 질 수 있어야지. 우리가 너무나도 고달프고 그리고 물도 없이 목말라 죽게 하고 이게 뭐냐? 이 광야길을 끌고 다니려고 하면 물이라도 주면서 끌고 다녀야 되지. 예? 개도 말도 소도 물을 주가면서 끌고 다니지. 이렇게 물도 안 주고 끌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그리 돼서 되겠나? 하고 여호와께 정면으로 맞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이 도전이고 하나의 대항이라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막 하나님께도 이 정도로 하는데 모세 정도야 아주 심했을 것으로 그렇게 봐집니다. 자, 이것이 이제 삼 절에 나온다 했는데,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이 모세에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여기 원망했다는 말은 투덜투덜거렸다는 그런 내용의 뜻입니다. 투덜투덜거리고 그리고 불평했다는 그런 의미인데, 그래서 그들은 길을 가면서도 길을 가면서도 이런 길을 가면 물이 나올 턱이 없는 길로 자꾸 끌고 간다. 이래서 투덜투덜거리고 에이 더러워서 못 따라가겠네 하면서 뒤에서 군소리 하면서 따라가고, 예? 그리고 물이라도 주면서 오락해야 되겠는데 이게 뭐고 하면서 따라가고, 이제 목말라 다 죽게 안 됐나 하면서 따라가고, 예? 짐승을 먹일 물은 커녕 사람 먹을 물도 없다. 이게 무슨 짓이냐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쭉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삼 절 하반절에 나오죠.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을 목말라 죽게 하느냐. 자, 이렇게 투덜투덜거리고 따지고 하니까 모세가 예, 아마 신변의 위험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모세에게 돌을 던, 들어서 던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바람에 막 모세가 막 너무 무서움에 벌벌 떨면서 죽는 그 앞에서 떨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막 공포에 질려가지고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이게 부르짖었다는 이 의미는 고래고래 고함치는 그런 식으로 부르짖었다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자크라고 해가지고 여호와여, 이제 나를 죽이려고 달라듭니다. 한번 비명소리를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막 성난 군중들은 막 씩씩씩거리면서 막 돌 들고 그냥 모세에게 찾아오는 아마 그런 상황이 재현되었을 걸로 봅니다. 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백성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 그 반석 거기서 네 앞에 설 것이니까 그리고 네 앞에 있는 그 반석을 치라. 그러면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라. 그러면 백성들이 그것을 마실 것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장로들에게 전했고, 그래서 조금 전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물 주신다고 하셔소이다. 내 따라가십시다 하며 장로들을 데리고 갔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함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 반석에서 물이 시냇물처럼 나오는데 그 시냇물이 돼가지고 그 광야 거기를 완전 샘물이 되도록 만들고 시냇물이 되도록 만들고 그렇게 하게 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물을 해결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모세가 이제 그곳 장소를 마사라 혹은 므리바라 이렇게 불렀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왜 모세가 그 장소를 마사라 이렇게 이제 불렀는가 하면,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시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장소를 예, 시험이다 하는 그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다 그랬습니다. 마사, 이게 시험이라는 뜻입니다. 예, 뭐 다른 말로 하면 도전 혹은 대항, 그런 의미의 뜻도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뭐 도전 혹은 대항, 예, 그래서 그 지역 이름을 그 지역 이름을 여호와께 도전하는 그런 어떤 하나의 이름을 붙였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대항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다 그랬습니다. 어, 자, 여기 도전, 대항인데 이게 뭔가 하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의심하여 그렇게 이제 시험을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것을 시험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앞번에 나오는 그 시험은 뭐 도전, 대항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만 요 문맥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가 그렇지 않는가, 이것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환경에서도 우리에게 과연 물을 주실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는 분인가, 이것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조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 알아보는 것이 무슨 죄냐? 어, 할 수 있습니다만은, 예, 그러나 사실은 이게 이제 죄입니다. 예, 왜냐니까 하나님이 앞서서 자기의 능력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엄청난 자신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그 앞번에 홍해 바다를 건널 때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들이 양식이 떨어졌을 때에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게 해서 먹여주심으로 엄청난 전능한 능력을 하나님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하고 믿어야 되고, 그러면 물이 떨어져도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어떻게 이런 가운데서 물을 낼 수 있느냐, 이거 하나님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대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참 믿음만 있었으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뭐 살든지 죽든지 주님 알아서 하세요 하면서 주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참았을 것인데, 그런데 그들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람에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마음에 가슴에 못을 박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이렇게 가슴에 못 박는 행동은 뭐냐 할 때, 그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려두고 도망갔다. 그래서 도망갔나 안 갔나?
우리와, 우리와 함께 있느냐 도망갔느냐, 이런 것을 확인을 해봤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얼마나 뭐 다급했으면 그렇게 확인을 해봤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호와를 얼마나 악한 신으로 봤으면 얼음에 처한 자기를 버려두고 도망갔을 수도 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계신지 안 계신지 한번 확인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제 한심한 믿음으로밖에 봐지지 않는다. 그렇게 평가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본 그 시각은 뭐냐? 자신만 살겠다고 꽁무리치고 달아나는 그런 하나님으로 봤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사람도 이런 식으로 만약에 그 사람을 본다면 기분 좋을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아빠, 우리 엄마는 집안이 어려우면 도망갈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부모를 본다면 아마 부모 마음이 심히 기분이 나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 눈치만 살핍니다. 혹시 우리를 두고 도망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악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해 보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인가 할 때, 내가 부족해도 또 내가 실수하고 잘못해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너를, 나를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주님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로 그렇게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다윗을 보시면 참 그도 큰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파란만장한 그런 삶을 살면서 순간순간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어려움을 겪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신 것은 이것을 통해서 나를 더 좋게 만들고 그리고 나를 더 높여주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다. 이렇게 알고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은혜를 예, 마음속에 언제나 예, 품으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 나가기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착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이런 착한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감스럽게도 그렇게 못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까지 참 잘못 많이 했습니다. 그 홍해 앞에서도 원망하고 양식 떨어졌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를 굶겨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다 하고 굉장히 그, 어, 참 그 하지 말 그런 말들을 심하게 하나님께 했습니다. 예, 모세를 죽이려고 하고 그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악을 어, 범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이렇게 우리를 믿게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갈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내가 좀 잘못하면 갈고, 갈고 하는 그런 분 아니십니다. 나와 동행한다고 해놔놓고 내가 조금 잘못하고 실수하면 하나님 떠나버리고 니 혼자 가라 내팽개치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면 예, 오늘 여러분들은 자칫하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으면서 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고 조금 못하고 실수하면 하나님께서 화내고 짜증내고 외면하고 박대하고 그리고 니 혼자 가락하고 하나님 그렇게 째째한 그런 분 아닙니다. 속 좁은 그런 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아무리 잘못하고 실수하건 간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도와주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싸워주시고 그런 분이십니다. 조금 하나님 애쭈먹이고 한다고 해가지고 뭐 하나님께서 뭐 여러분들을 갈고 그런 분 아니신 줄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보는 시각이 예, 사랑과 그리고 변화없는 그 어진 마음, 착한 하나님을 바라봤던 다윗처럼 그렇게 좋은 아버지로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들이 시험한 내용은 뭐냐 하면 예, 가나안 땅을 준다고 약속은 했지만은 자기가 그 가나안 땅으로 드릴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떠나간 것은 아닌가. 이걸 이제 시험을 해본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또 안 계신다면 왜 안 계시는가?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이끌지 못함으로 해서 그래서 우리의 곁을 떠나가 버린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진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바로 현실의 어려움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현실의 어려움은 뭡니까? 현실은 광야고 사막이고 거기다가 물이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는 뭐냐? 능력 없는 하나님만 쳐다보고 현실의 어려움만 쳐다본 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에 보시면 백성들이 모세와 다퉜다 그랬습니다. 이 리브라는 말인데, 요 리브라는 단어는 일차적으로는 육체적 싸움을 말합니다. 뭐라고 싸웠는가? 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에게 물 주어 마시게 해라. 이러면서 싸웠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기 물 주어 마시게 해라. 이 말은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주어 마시게 해라 하는 이 말은 화가 나서 하는 소리니까 빨리 물 내놔라 하고 그렇게 소리를 친 말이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히 말할 때 물 내놔라. 잔말 말고 물 가져오라. 만약에 빨리 물 안 가져오면 니 먼저 죽이고 우리도 죽겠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들이 막 나갔는데 그 이유는 뭡니까? 아무리 여호와지만 이런 극악, 극악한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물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하는 이런 생각, 이런 믿음 때문에 그러했다고 하겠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런 환경에서는 물을 만들어서 우리를 마시게 할 수 없다. 뭐 어디를 쳐다봐도 물 놓을 구멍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이지만은 물 놓을 그런 환경이 되었다 싶은 생각이 만약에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있었다고 한다면은 아마 그들이 막 가면서 이렇게 달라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안면을 생각해서라도 적당히 하고 말았을 것인데, 그런데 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나라 상황으로 봐도, 우리나라 상황으로 보면 좀 이해는 안 됩니다만은, 근데 사실 그 나라 그 상황을 바라보면 이렇게 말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도 여러 해 전에 그 시내 반도를 버스 타고 돌아다녀 봤는데 자상 그런 땅도 있나 하고 정말 참 놀래고 돌아왔습니다만은, 하여튼 거기는 물을 머금고 있는 곳이, 물 한 방울도 머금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철저한 그런 사막이고 철저한 광야고, 그 거대한 산 같은 경우도 그 산에 나무 한 폭이 없는, 한 돌밖에 없는 그런 산을 바라보면서 이런 땅도 있나 하고 놀라기도 했습니다만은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땅입니다.
하여튼 저도 볼 때 물이 나온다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것만 느끼고 저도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엄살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 목말라 죽게 됐다 하는 이 말. 그러니까 이제 모세를 죽이려고 달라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바로 이때입니다. 모든 것이 안 될 것 같고 불가능할 때 여호와께서 뭐라 하십니까? 물을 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콸콸콸콸 쏟아나오도록 만들고, 그래서 그 물을 시냇물처럼 흐르는 그 물을 마셔서 목을 해갈하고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장소를 뭐라 했다 그랬습니까? 므리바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 그랬습니다. 므리바. 이게 므리바라고 붙였다 했는데, 이 므리바라고 하는 단어는 싸움 혹은 다툼, 뭐 시비 이런 의미도 있지만 꾸짖다라는 의미도 있다 그랬습니다. 꾸짖다. 그래서 예, 그래서 모세가 이 장소를 꾸짖다, 여호와를 꾸짖고 모세를 꾸짖고 하는 그런 장소로 그 이름을 붙였다 그랬습니다. 왜 당신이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이, 예, 참 고생을 시키는가? 왜 마실 물도 없는데 이렇게 여기를 이끌고 끌고 왔느냐 하고 꾸짖는, 지금 이런 이 짓이 뭐냐? 왜 이 짓을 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힘들게 살아가고 만드는가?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애굽에서 애초에 끌고 나오지 말아야지 꾸짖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장소에서 너희들이 꾸짖었다 해가지고 요 그 장소 이름을 므리바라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은 이 므리바라고 하는 이 역사적 장소를 보면서 자칫 우리들도 우리들도 이런 어리석은 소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둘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처해질 때 동쪽으로 보고 위쪽으로 봐 어디를 바라봐도 솟아날 구멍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 문제도 해결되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질 때에 우리도 이 신앙의 길을 걸으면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럴 때 이럴 때 하나님은 이 므리바를 통하여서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니까 그 반석에서 시냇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문제가 금방 해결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금방이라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능한 아버지이심을 믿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뭐 실사 거기서 죽는다 하더라도 죽으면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천국에서 복락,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인데 내 생명에 대한 이것이 무슨 여기에 의미가 있는가 하면서 내 주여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좀 믿음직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참 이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 그 어떤 분들은 주남수 목사님 같은 이런 분들, 또 우리 김종수 목사님 이런 분들 보면은 분들 보면은 순교자 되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모릅니다. 제발 내가 어떻게 예, 순교자 되고 싶어가지고 공산주의자들이 자기를 죽여주기를 바라는, 그래서 그들은 자기 목숨을 그렇게 죽기만 바랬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못 죽어서 너무 아쉽다 하면서 나중에 그렇게 했던 분들 아닙니까? 죽으면 영원한 천국이고 죽으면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그런 삶인데, 그런데 목말라 죽게 됐다고 물 안 내놓으면 돌 던져 죽여버리겠다. 이건 사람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신앙 고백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고 이 세상 고락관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소서 뜻대로 하소서. 이렇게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라고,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사람들 앞에서 절대 수치다, 수치스럽게 하거나 부끄럽게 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런 약속을 이미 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심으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 가실 것이고, 그리고 물이 없어가지고 목이 가라고 절망적인 그런 상황을 만날 때라도 그 물 없는 거, 목마른 거 그것만 쳐다보지 마시고 그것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모든 문제를 해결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여러분들에게는 없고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나가는 그런 일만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